구독자분들 모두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당신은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전미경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나를 아프게 하지 않는다 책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저자하고 일 대일로 대화를 나누는 것과 같고요. 그런데 참 재밌는 게 각자 생각하는 게 달라서 저자가 의도한 거와 다르게 받아들이시는 분도 계시고요. 각자 좋아하는 부분이 다들 다르시더라고요. 저도 여기 이 책에서 제가 좋아하는 구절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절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백육십오 페이지에서 백육십육 페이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ASMR.
감정을 다독거리는 일과 자존감을 분리해서 생각해야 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나는 괜찮다, 나는 괜찮다라고 아무리 다독여도 자존감은 회복되기 힘듭니다. 괜찮다는 건 감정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나는 괜찮다는 위로를 언제 사용하겠습니까? 힘들게 살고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괜찮다는 자기 위로를 뒤집어 보면 역설적으로 나는 괜찮지 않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자기 위로는 부정적인 감정과 멀어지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계속 매여 있게 합니다. 나는 괜찮다가 아니라 나는 잘못되지 않았다라는 말로 바꿔야 합니다. 자기 위로를 자기 판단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리하여 왜 불안하게 느끼는지 그 원인을 생각하고 내가 느끼는 감정이 과한 것인지 아닌지 정당한지 아닌지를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잘못되지 않았다는 판단을 하게 되면 불안을 느끼게 한 원인에 대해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감정과 이성과 행동의 일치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 또한 지성의 힘이 강할 때 가능한 일입니다. 지성의 능력이 자존감과 관련이 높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laughs> 네, 저는 나는 잘못되지 않았다는 말이 참 좋습니다. 어, 내가 이혼을 했어도, 승진해서 밀렸어도, 주변인들이 무례하게 대해도 잘못되지 않았다는 자기 개념이 있으면 큰 상처를 받지 않고 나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억지로 괜찮다는 자기 위로가 아닌 나는 잘못되지 않았다는 자기 개념이야말로 손상된 자존감을 회복하는 혹은 자존감을 위로 끌어올리는 시작입니다. 네, 잘 들으셨나요? 네. <laughs> 네. 그동안 자존감이 그 감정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자존감에 관련된 책들에 대해서 제가 반론을 제기한 저희 이론을 펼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당신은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